강렬하게 교사용입니다. 오늘은 백오십칠 쪽 필수예제 육 번 정수의 조건이 주어진 연립부등식입니다. 자, 일단은 일 번부터 볼게. 설명하면서 문제 풀면서 설명할게요. 자, 여기는 자, x 더하기 이보다 큰 쪽에 a가 있고, 자, 칠 마이너스 x의 전개해서 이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. 자, 한 번 더 이쁘게 정리해 주시면 x가 큰 쪽에 a 빼기 이가 있을 거고요. 자, 넘겨주시고 이항시켜주는 거죠. 이항시켜 드릴게요. 그럼 여기는 구가 되고 이항시켜주면 삼 엑스 되는 거 맞지? 자, 그러면 따라서 여기는 x가 a 마이너스 이보다는 클 거고 x는 무엇보다 더 작거나 같은 쪽에 있죠? 삼보다 작거나 같은 쪽에 있으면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. 그러면 둘 중에 정확한 거부터 먼저 적자. 자, 정확한 거 삼 보다는 색칠을 해주시고 작은 쪽에 있어야 되는데, 자, 문제에서 뭐라 했냐면 겹치던, 겹치는 부분이 있을 때 그 겹치는 부분을 만족하는, 만족하는 정수가 세 개 있도록. 그럼 정수 세 개 있으니까 너 여기 일 있죠? 그러면 정수 이, 여기는 정수 일, 정수 영이 있는데, 그럼 세 개가 있도록 하라 했으니까 그 세 개는 뭐가 돼야 되는 거야? 삼과 이와 일 돼야 되는 거 맞지? 너 왜 갑자기 이 색깔이야? 자, 너 이렇게 일 돼야 된다는 뜻이야. 세 개 있으려면. 자, 그러면 정확하지 않았던 여기에 있는 a 마이너스 일을 기준으로 봤을 때 이거 이렇게 되는 부등호니까 그걸 갖다가 적어주시면 여기에 있는 이렇게 갖다 적을 수 있겠죠. 여기가 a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. 자, 여기서 집중 잘 하셔야 돼요. 당연히 영과 일 사이에 a 마이너스 이가 있다는 거야. 그러면 당연히 영보다는 큰 쪽에 a 마이너스 이, 일보다 작은 쪽에 뭐가 돼? a 마이너스 이가 있는데, 이때 우리가 생각해야 될 부분이, 자, a 마이너스 이가 일이 돼버리면 이렇게 된다고 하면 그 공통된 부분에는 삼과 이밖에 없죠. 그러니까 두 개밖에 안 돼. 그러니까 너는 안 돼. 같아지면 안 된다는 뜻이에요. 등호가 존재하지 않아. 그렇지만 a 마이너스 이가 영이 돼버리면, 이렇게 돼버리면, 그런 색칠을 한번 해볼게요. 과감하게 색칠해 주시고, 그렇게 해도 공통된 부분의 정수는 삼, 이, 일 다 있는 거 맞지? 그래서 a 마이너스 이는 영이 되어도 된다는 뜻의 는이 있는 거야. 알겠죠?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, 선생님 위에는 등호가 없는데 왜 자꾸 등호 생겨요? 라고 물어보는데, 그건 a 마이너스 이의 위치를 의미하는 부등호이기 때문에 등호가 있을 때도 있고 없을 때도 있어. 그걸 확실히 이해를 하셔야 돼. 따라서 한번 다시 정리할게요. 영보다 크거나 같은 쪽에 a 이, 일보다 작은 쪽이 있어야 됩니다. 양변에 우리가 이 일을 더해주시면 이보다는 크거나 같을 거고 a는 무엇보다 더 작거나 작겠니? 삼보다 더 작게 되는 거 맞죠? 이때 상수 a 값의 범위를 구하였으니까 a는 이보다는 크거나 같고 삼보다는 작다라는 정답을 구할 수 있을 것 같아. 자, 일단은 먼저 체크해놓고, 자, 풀이 좀 길죠? 자, 그 다음에 이번에 문제에서는, 이번에 문제에서는 이번에는 정수값의 합이 얼마가 되도록? 오가 되도록 이 됩니다. 우와, 이거 좀, 야, 되겠나? 잠시만요. 가능할지, 어이구, 어이구, 가능할지 모르겠다. 순간 당황했다. 자, 여기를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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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선택을 하면 되나? 자, 이렇게 좀 선택 좀 할게. 편집하기 싫거든. 아까 당한 거. 이렇게 해서 얘를 좀 줄이자. 이렇게 좀 줄여서 요거에다 좀 놔두고, 자, 그 다음에 다시 볼게요. 자, 이 번입니다. 자, 이번에 문제를 풀 때는 이번에는 정수의 x의 값 합이 오가 되도록. 그럼 일단은 위에서 정리를 해야 될 것 같거든. 자, 여기 이를 이항시켜주면 여기 이보다는 크거나 같을 거고 여기는 x가 되겠죠. 자, 여기 밑에서는 사 엑스를 이항시켜주면 x가 되고요. a 마이너스 이렇게 됩니다. 간단하게 적었어요. 자, 다시 정확한 건 정확한 대로 적읍시다. 자, 이보다는 크거나 같은 쪽에 x가 이렇게 있어. 포함해야 됩니다. 자, 그럼 이보다 큰 쪽에는 삼이라는 숫자도 있고 사라는 숫자도 있고 오라는 숫자도 있어요. 자, 그리고 여기서는 a 마이너스 일, 여기가 a 마이너스 일보다 왼쪽으로 이렇게 하는 부등호가 될 건데 겹치는 부분의 숫자의 합이 얼마가 돼야 돼? 오가 돼야 돼. 그럼 그 겹치는 숫자의 합이 오가 될 수 있는 숫자들을 보면 이는 반드시 들어가 있을 거니까 이하고 뭐 구해주면 돼? 삼. 이하고 삼 더하면 오가 되는 건 당연히, 당연히 알고 있는 건 사실 아니야? 자, 그때 a 마이너스 이가 어디에 있냐가 중요한데, 그러면 누가 봐도 여기가 포함될 거니까 여기는 a 마이너스 일을 적어서 이렇게 정리되면 그 겹치는 부분에 뭐가 있으니까 이하고 삼이 있으니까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어. 그래서 a 마이너스 일은 일단은 기본적으로 삼보다는 오른쪽에 사보다는 왼쪽에 있어야 된단 말이지. 자, 이때 야가 이 a 마이너스 일이 삼이 돼버린 순간 이렇게 돼버리면 겹치는 부분이 이렇게 되면서 삼이 안 들어가죠. 그렇죠? 그래서 넌 되면 안 돼. 그렇지만 사를 이렇게 포함해서 이쪽으로 가는 부분을 보게 된다면 이렇게 겹치는 부분에 이하고 삼이 있고 사는 들어가지 않잖아요. 그치? 그래서 a 빼기 일은 사까지 가도 된다라는 게 중요한 거죠. 그렇죠? 이런 부등호 a 빼기 일의 위치를 의미하는 부등호 잘 이해했으면 좋겠어요. 자, 다시 한번 정리하면 삼보다 큰 쪽에 a 빼기 일이고 그 다음에 사보다 작은 쪽이 있겠지. 그지? 자, 그때 양변에 일을 더해주면 사보다는 클 거고 a는 무엇보다 더 작거나 같게 된다? 오보다 더 작거나 같다라고 정리할 수 있게 됩니다.
자, 육 다시 일 번 문제입니다. 자, 정수가 두 개만 있었는데요. 그럼 일단은 식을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으니까 정리해보자. 삼 엑스 마이너스 이, 큰 쪽에 x 더하기 사, 한 번 더 적어주시고 베이비. 자, 이렇게 뿅, 여기는 이 엑스 빼기 a라고 적어주면 되겠지, 그지? 자, 이 항을 자연스럽게 넘겨주시면 자연스럽게 이 엑스가 얼마가 돼? 육이 될 거고, 여기는 사 플러스 a가 되고요. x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거야. 자, 한 번 더 정리할까? 자, x는 무엇보다 작아? 삼보다 작고 사 더하기 a보다는 큰 쪽에 x가 있어. 자, 이때 만족하는 정수가 몇 개 있어야 되는 거야? 두 개 있어야 돼. 그지? 자, 그러면 자, 수직선에다 항상 정확한 거부터 삼보다 오른쪽에, 왼쪽이, 왼쪽으로 가야 돼. 자, 정수가 몇 개? 두 개 있어야 될 거니까 이, 그 다음에 일, 그 다음에 영 이렇게 있어야 되는 거지, 그치? 자, 그러면 그때 포함되어야 되는 정수 두 개는 이하고 일이 있어야 되는 거 확인해 주세요. 자, 그리고 나서 우리 구해야 될 문제가 사 더하기 a를 기준으로 어느 쪽으로 가야 돼? 오른쪽으로 가야 되는 거 맞지? 그래서 여기에 뭐가 있어야 되는 거야? 요렇게 흰색에서 요렇게 정리가 되면 결국 포함된 부분에 정수는 몇 개 있는 거야? 두 개 있으면 확인할 수 있겠지. 자, 정리합시다. 영보다는 오른쪽에 사 더하기 a가 있고 그 다음에 일보다는 왼쪽에 있어야 되는데, 자, 이때 우리가 자, 사 플러스 a가 이렇게 돼 버리면 이 공통된 부분에는 뭐가 없습니까? 일이 없으니까 안 되죠. 두 개가 안 됩니다. 그 다음에 자, 색칠을 알록달록 해보자 그래. 자, 이번에는 야가 일 대, 이게 어, 영이 돼버린, 영이 딱 돼서 이쪽으로 가버리면 파란색 끌어 겹치는 부분에서는 뭐가 있어? 일하고 이가 있는 거 맞지? 그래서 이 녀석은 사, 이 녀석이 <laughs> 죄송합니다. a 더하기 사는 뭐도 되는 거야? 영까지가 된다는 얘기가 되는 거지. 그치? 그럼 정답을 좀 정리해주면 영보다 크거나 같은 쪽에 사 더하기 a가 있고 이게 뭐야? 일보다 작을 거니까 양변에 마이너스 사를 빼주, 사를 다 빼주시면 마이너스 사보다는 크거나 같을 거고 a가 마이너스 삼보다 뭐하다? 작다라고 구할 수 있겠죠. 그래서 a 값의 범위를 구하시면 됩니다. 자, 육 다시 이 번 문제입니다. 만족하는 정수의 값의 합이 얼마가 되도록 하는 거? 십이일 때가 되는 거지, 그치? 자, 그럼 이렇게 정리하자. 자, 전개해 주시면 이 엑스 빼기 육이 될 거고 삼 엑스 빼기 팔 되는 거 확인해 주세요. 자, 여기 a가 되고 넘겨줄게요. 여기 이 엑스까지 되는 거 맞지? 자, 그 다음에 위에 있는 식 정리해 주시면, 자, 이 엑스를 넘겨주시면 여기는 이가 될 거고 넘어가면서 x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? 왜 크거나 같은 거니? 여기는 x가 이보다는 커야 되는 거죠. 자, 그 다음에 이쪽은 x가 작거나 같은 쪽에 있네요. 이분의 a보다 작거나 같은 쪽에 있어요. 그럼 항상 정확한 거 적으랬죠? 여기가 이가 있어. 이보다 큰 쪽에 있어요. 큰 쪽에 있는 숫자의 합이 될 거니까 얘는 삼, 사, 오, 육, 칠 있습니다. 그러면 더해서 십이 되면 이는 포함되지 않기 때문에 삼 들어가야 되고요. 사, 칠, 그 다음 오, 요까지 되는 거 맞지? 요 삼, 사, 오가 들어가 주셔야 돼. 자, 그러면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여기 있는 이분의 a보다는 색칠하고 오른쪽에 해야 돼. 작은 쪽, 왼쪽 가는 부동을 잘 집어넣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딱 집어넣어야 되는 거 맞지? 자, 그러면 오보다는 큰 쪽에 이분의 a가 육보다는 작은 쪽에 있어야 되는데, 이때 오가 되어도 오는 포함되면서 우리가 원했던 그 부분에 삼, 사, 오가 있는 거 맞지만 육이 딱 돼버리면 이렇게 되는 부분에 포함된 숫자는 삼, 사, 오, 육이 되는 거니까 육은 안 되지, 그치? 그래서 당연히 여기에 는이 있어야 되겠다. 그러면 양변에 이를 곱해서 십보다는 크거나 같을 거고 a는 무엇보다 더 작다? 십이보다 더 작다라고 적어주시면 되고요. 그때 a 값의 범위를 원했으니까 a 값의 범위는 십보다는 크거나 같고 십이보다 작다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래서 우리 페이지 정보겠습니다.